안녕하십니까. GBA 농업뉴스입니다. 궤양 제거는 과수화상병 예방의 첫 단계로 동절기 필수 작업입니다. 기술원은 지난 8일 문경에서 화상병의 월동 잠복처인 궤양 제거 요령을 교육하고 현장에서 시연하는 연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도내 시군 화상병 담당 공무원 등 50여 명이 모인 가운데 과수화상병 궤양 증상과 제거 요령을 교육하고 식물방역법 시행령 개정에 따른 손실보상금 감액 기준을 중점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가 궤양 및 사전 제거입니다. 2월 말까지 전 면적이 마찬가지로 2억 5천만 원 상당이었고 발생 시군도 고위험 지역.
이어 궤양을 안전하게 제거하는 방법을 현장에서 시연했습니다.
지금 1, 2, 3, 4차에 걸쳐 약제를 깔아놨다시피.
궤양은 화상병균의 월동 잠복처로 월동 후 이듬해 병균이 증식해 표피 밖으로 유출되면서 새로운 전염원이 되기 때문에 동계 전정 시 궤양이 관찰되면 반드시 제거해야 합니다. 제거 요령은 궤양 부위에서 40에서 70cm 이상의 떨어진 부위에 가지를 절단하고 절단 부위에는 티오파네이트 메틸 도포제 등 소독약을 발라야 합니다. 농작업 전후에는 반드시 작업자와 작업 도구를 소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기술원은 올해부터 적용되는 개정된 식물방역법에 대비해 농가 피해가 없도록 교육과 홍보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개정된 법령에 따르면 농가는 연간 1시간 이상의 방제 교육을 받아야 하고 농작업 전후 소독과 예방약제 적기 살포, 이력 관리된 묘목 구입, 주기적 예찰 실시 등 예방수칙을 준수해야 합니다. 또 손실보상금 감액 기준은 화상병 미신고 60%, 예찰 역학조사 거부, 방해, 기피 40%, 예방교육 미이수와 예방수칙 미준수 각 20%, 10년 이내 동일과원 재발생 시 최대 80% 감액 등의 내용입니다. 상주 감연구소는 자체 개발한 감잎 분말 및 감잎 칼국수 제조 기술을 산업체에 이전하고 감잎의 고유한 특징을 살린 지역 특산물로 개발할 계획입니다. 기술원은 지난 7일 지역업체 두 곳과 감잎 분말 및 감잎 칼국수 제조 기술 이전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감잎 분말 생산 기술은 상주 시의전서 전통음식 연구회에, 감잎 칼국수는 옥배네 국시에 이전해 제품 개발에 나설 계획입니다. 감잎은 새순이 돋는 5, 6월과 7, 8월에 웃자람 가지의 잎을 수확해 세척 후 동결 건조와 분쇄를 통해 요리와 음료용으로 사용합니다. 이번에 이전되는 기술은 감잎의 새로운 가치 창출을 위해 감잎 분말 제조와 이를 활용한 감잎 칼국수 제조 방법으로 감잎의 독특한 풍미와 건강 기능성을 살렸습니다. 감연구소는 기술 이전을 통해 전통적인 제조 방식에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고 감잎의 기능성을 강조해 지역 농산물의 부가가치를 한층 높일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기술원은 지난 20일과 21일 양일간 올해 연구개발사업 과제 심의회를 개최했습니다. 과제 심의회는 농업 현장에 필요한 기술을 개발하기 위한 계획서로 연구의 필요성과 추진 방법, 연구 성과의 파급 효과 등을 종합 검토해 과제를 보완하고 선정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지난 20일부터 이틀간 열린 내부 심의에서는 기본 과제 89건, 부서 협동 9건, 기획과제 3건 등 총 102과제에 대해 심의했습니다. 이어 2월 7일에는 외부 전문가와 농업인을 초청한 수요자 중심 심의회를 열어 연구과제를 최종 확정합니다. 올해 기술원은 중점 과제로 기후변화 대응 등 미래농업을 선도하기 위한 연구 분야에 역량을 집중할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반도체 마이크로센서 등을 활용한 스마트 농업 및 로봇 활용 기술, 차세대 무인 자동화 수직농장 활용 기술 개발과 대학 및 산업체와 함께 활발한 융복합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또 지속 가능한 농업 구현을 위한 핵과류 평면 수형 모델 개발, 식량 원예 등 주요 농작물의 신품종 육성 등 안정적인 농업 생산 기반을 구축하는 내용으로 연구 방향을 설정했습니다. 한편 기술원은 지난해 자연산 곰보버섯 인공재배 기술 개발, MZ세대 선호 품종인 반도복숭아 개발과 포도 신품종의 동남아 수출 시장 확대, 오이 고생산성 스마트팜 기술 정립 등 농업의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이는 다양한 연구 성과를 통해 경북 농업의 경쟁력을 강화했습니다. 매주 새로운 농업 정보를 전달하는 핫클립입니다. 오늘은 농업인의 지식창고, 농촌진흥청 유튜브 채널의 다양한 콘텐츠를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혹시 밀렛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밀렛은 조, 수수, 기장, 이 대표적인 잡곡 3종을 일컫는 말입니다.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도 잘 모르는 낯선 단어인데요. 최근 기후변화 등으로 식량 안보가 위협받고 있는 가운데 밀렛이 그 해결책의 하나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극심한 기상이변은 이제 먼 나라만의 이야기가 아닌데요. 이러한 환경 변화로 식량의 안정적인 생산과 기술 확보는 바로 나라의 경쟁력이 됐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미래의 식량 작물로 주목받고 있는 작물, 바로 밀렛입니다. 조, 수수, 기장은 우리에게도 익숙한 대표 잡곡인데요. 이러한 잡곡은 밀이나 벼에 비해 재배 기간은 짧으면서 척박한 환경이나 화학 비료가 없이도 잘 자랍니다. 특히 비타민 등 영양도 우수해 전문가들은 미래 기후변화와 식량 안보 대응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0월 농업위성센터가 전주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농업위성센터는 농업위성의 영상 수집, 처리 등 위성정보 관리 시스템을 운영하며 농업정책과 영농 의사결정 지원을 위한 농업적 활용 기술 개발 연구를 수행합니다. 농촌진흥청에서는 지난 2019년부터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산림청과 함께 위성개발 사업을 추진해 올해 개발 완료를 앞두고 있다고 합니다. 하반기 농림위성 발사 후 위성이 생산하는 영상정보 품질을 개선하는 기술 적용과 산출물 생산, 점검 등을 거쳐 2026년부터는 대국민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니 앞으로 농업위성센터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가축수가 인구수보다 많다는 파키스탄. 축산 분야가 농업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국가인데요. 농촌진흥청은 지난 2018년 파키스탄과 국산 젖소와 젖소 정액 수출을 협의했습니다. 한국형 젖소 보증 씨수소는 국내에서 자체 생산한 씨수소로 우리나라 고유의 환경과 사육 조건에서 최고의 능력을 발휘하는 소입니다. 엄격한 선발 과정을 거쳐 씨수소가 파키스탄으로 전해졌는데요. 이 협약이 단순한 기술 이전이 아닌 지속 가능한 농업을 위한 첫걸음으로 농업의 꿈과 희망을 싹 틔우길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1월 넷째 주 농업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